あなたのハートにニコニコに笑顔を届ける矢沢ニコニコ。ニコニって覚えて。
안녕하십니까. 새벽이슬 뉴스 김정인입니다. 검단중앙교회 청년부에서 수련회를 간다고 합니다. 과연 이 수련회를 청년들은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지 궁금한데요. 현장에서 박종인 기자가 청년들과 만나고 있다고 합니다. 박종인 기자!
네, 현장에 있는 박종인 리포터입니다. 제가 있는 곳은 검단중앙교회 조이풀 카페인데요. 지금 이곳에 많은 청년들이 노가리를 까고 있습니다. 제가 한번 청년들과 대화를 해보겠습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24살 강민숙입니다.
수련회 가실 건가요?
아, 저는 수련회 못 갈 것 같아요. 그날 여자친구랑 데이트를 해야 되는데 수련회보다 여자친구를 더 사랑하니까요.
오래 기다렸지?
아니, 별로.
아, 진짜? 우리 이제 뭐 할까?
우리 헤어져.
어? 헤어지자니. 갑자기 왜 헤어져?
더러워.
어? 더럽다고? 뭐가? 아니, 왜 헤어지자는 건데?
아니, 솔직히 말해서 수련회 가봤자 그냥 뭐 기도만 하고, 또 제가 어릴 때 수련회 한 몇 번 가봤는데 뭐 거의 밤늦게까지 잠도 안 재우고 그래가지고 제가 좀 육체적으로 많이 힘들었고요. 또 제가 혈액형이 O형이에요. 또 모기에 잘 물리는 혈액형이라서 또 거기 가서 또 고생할까봐 안 가려고요.
아이고 맙소사.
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25살 김정현입니다.
김정효니요?
정현입니다, 현.
아니, 근데 그 새벽 이슬 뉴스 김정현 아나운서랑 많이 똑같이 생겼는데 어떻게 된 거죠?
아, 그런 말 많이 듣는데요. 네, 제가 솔직히 그분보다는 더 잘생긴 것 같습니다.
김정현 씨는 수련회 가실 건가요?
아, 제가 그날 수련회 못 갈 것 같습니다.
왜 못 가시죠?
아, 제가 그날 회사를 가야 돼서요. 아, 근데 솔직히 수련회를 왜 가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2박 3일 동안 뭐 하는 겁니까? 가서 삽질해요? 뭐 수련회가 밥 먹여줍니까? 회사가 나오라 그러면은 회사를 가야 될 거 아닙니까, 제가? 어? 안 그래요? 밥 먹여주는 것도 아니고 이거. 하하하! 수련회도 빠지고 회사 출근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그래. 김정현 씨,
네, 사장님.
잠깐 얘기 좀 하죠.
네. 아, 사장님 어떤 일로 오셨는지.
아우, 자네 능력도 좋아. 이력서 보니까는 아우, 이력이 화려하더라고. 뭐 종이접기 대회 1등, 뭐 클레이 아트 대회 1등.
이제 좀 나가줘야 되겠어?
아, 저 무슨 말씀을 저는 하시는 건지.
아니, 그동안 즐거웠다고 이제 회사를 나가야 되겠다고.
지금 제가 오늘 수련회 지금 빠지고 지금 여기 개같이 일하러 지금 왔는데 지금 그렇게 저를 지금.
아니, 수련회고 나발이고 당신 잘렸어. You fired.
아, 꿈이었네.
아, 많이 먹어.
예.
어떤 형?
어.
형 수련회 가실 거예요?
아, 수련회 가야 될 것 같아. 아, 수련회 안 가면은 진짜 무슨 일 벌어질 것 같아. 어? 야, 내가 볼 때는 무슨 일 벌어져, 이거. 어, 민석이 갈 거야?
아, 저도 가야 될 것 같아요. 안 가면 여자친구랑 헤어질 것 같아요.
어, 그래?
종이 너는?
나? 아, 당연히 가야지. 아니, 나 안 가면 죽을 것 같아.
그래, 가자, 우리는. 수련회 안 가면은, 큰일 나.
네, 수련회 갑시다.
내가 볼 때 큰일 나.
예.
진짜 큰일 날 것 같아요.
자, 그럼 우리 수련회 가볼까?
한번 가볼까요?
가볼까요?